예, 베가스풍류객의 미국 주식 이야기 라이브 이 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살펴볼 게 올해 가장 수익률이 높은 자산이 어떤 거냐. 일단은 여기는 나오진 않거든요. 이 표현은 나오진 않는데 골드만삭스에서 보고서에서 이제 나온 자료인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실버가 오십칠 점 영일 퍼센트로 가장 수익률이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골드가 삼십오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팔월 칠일까지 상승한 게 이 정도라는 거죠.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가 이십칠 점 오오 퍼센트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십 퍼센트. 그리고 이태리, 뭐 독일, 스페인 이렇게 해가지고 십 년 국채가 뭐 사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 삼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이제 나타난 것 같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현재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연간 기준으로 아마 좀 더 올라왔을 거예요. 좀 더 올라왔을 건데 이게 팔월 육일 날 아마 나온 보고서일 겁니다. 그리고 금융하고 에너지 섹터가 가장 참혹한 상황이고, 그래서 계속 제가 이야기하던 게 금융하고 에너지 업종에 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자. 그러니까 피를 흘리고 있는 여기 보면 뭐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도 보면 금융하고 에너지 섹터가 가장 참혹한 수익률을 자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유럽 지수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와이티디 기준으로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상황. 그 뭐 여기 에프티에스이 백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 지수죠. 까크 같은 경우는 프랑스 지수고, 여기 유로스탁스 육백이라 가지고 에스앤피 오백하고 비슷한 건데 이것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고, 이러면서 좋은 게 없는 거예요. 지금 와이티디 상황에서 가장 잘 나가고 있는 건 실버, 골드, 그리고 안전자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국채들. 십 년물 국채는 올라가고 미국 주식시장은 상승 중이고, 그게 이제 이유는 유동성이죠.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그만큼 풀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데, 지금 연준에서는 계속 뭐 풀겠다 풀겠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칠조 달러에서 그냥 멈춰져 있는 상태. 이렇게 이제 살펴보시면 되고, 그러면서 뭐 골드하고 실버 같은 경우는 연준 자산 변화에 따라서 얘도 어떻게 이제 움직일지 방향성이 이제 결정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 자산 늘, 늘어나고 줄어드는 거 잘 살펴보면서 골드랑 실버 같은 경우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마디로 빅테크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요게 어떤 그림이냐면 여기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린치에서 나온 자료인데 에스앤피 오백의 지금 현재 지수는 얼마냐면 삼천삼백이잖아요. 그런데 은행주들하고 에너지 업종은 지금 이천칠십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십구일 날 출발해가지고 지금 내려온 게 은행이랑 에너지 업종을 지수로 환산, 환산을 했을 때 이천칠십삼이라는 거. 그러니까 거의 뭐 반토막이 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게 엠에스시아이에 이제 미국을 빼고 지수로 환산했을 때 삼천사십일이라는 거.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의 테크주들만 이 지수로 환산했을 때는 사천십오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 삼천삼백오십이니까 한 칠백 포인트 더 앞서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중에서도 또 테크 중에서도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에스앤피 오백이 일월 이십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백으로 잡았을 때 삼 퍼센트 지금 상승 중이거든요. 근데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렇게 빅테크 다섯 개가 현재 이 주가가 삼십사 점 육 퍼센트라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승전 빅테크죠. 뭐. 여기 보면 요 다섯 개 종목을 빼고 에스앤피 오백을 잡았을 때는 일월 이십일을 백으로 잡았을 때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곧 전고점을 뚫고 올라간다고 하지만 이 빅테크 다섯 개 종목을 빼고 나면 아직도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아래에 있다는 거죠. 사백구십오 개 종목이 제대로 이제 힘을 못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향후 미국 주식시장이 더 갈지 아니면 이 나머지 사백구십오 개 종목이 힘을 낼지 이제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스닥 지수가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데 있어가지고 연준 자산하고 비교. 그러니까 연준 자산이 지금 칠조 달러잖아요. 그러면서 나스닥 백의 핵심인 아까 언급했던 다섯 개 빅테크들도 이 선행 피이알이 상당히 올라왔어요.
선행 피이알이 지금 얼마까지 올라왔냐면 삼십삼 점 오 배를 이제 받고 있다는 거죠. 연준 자산이 이렇게 안 늘어났을 때는 얘네들도 옆으로 이제 기고 있다가 뭐 열여덟 배에서 스무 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죠. 그러다가 이번에 COVID nineteen 관련해 가지고 갑자기 팍 치솟, 치솟아 올라왔다는 거. 그 이유가 뭐냐? COVID nineteen 관련해 가지고 이 다섯 개 종목이 다 수혜를 받는 거죠. 뭐. 이번 실적 발표도 봤지만 별 피해를 안 입은 거예요. 뭐 부동산 리츠라든지 금융주, 뭐 다른 업종들 같은 거 상당히 COVID nineteen에 피해를 많이 받고, 그리고 삼 분기 실적 전망도 제대로 제시를 못했지만 그 다섯 개 종목들은 아주 준수한 실적을 내면서 같이 이제 주가도 상승을 했다는 거. 그러면서 이제 지금 향후 팔월 이십일일 뭐 이게 다 옵션 만기일이에요. 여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까지 풋하고 콜 거래량이 얼만큼 되는지 그 비율을 나타낸 거예요. 일에 조금 높아요, 지금. 보통 일에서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인데 지금 팔월 이십일일 같은 경우는 그만큼 풋을 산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요게 이제 낮아지면 콜을 많이 사가지고 상방에 베팅한다는 사람들이 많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풋콜 비율 자체가 상당히 과도하게 높다는 거. 그리고 요게 십이월 십팔일까지 이제 높아져요. 구월 십팔일부터 이제 낮아졌다가, 그러니까 하락에 베팅한 사람들이 이제 많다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또 올라가는 이유는 뭐냐? 요게 이제 십일월 삼일 날 대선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하락이라든지 아니면 변동성이 나타날 거라고, 그리고 나스닥도 사상 최고치로 올라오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에는 또 이제 이렇게 낮아지는 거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일 점 팔, 보통 일에서 일 점 이 이 선에서 이제 이 풋콜 ratio가 있는데, 요즘 개인 투자자들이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 같은 걸 많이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풋콜 비율 자체가 높아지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변동성이 더 나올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이제 그러니까 이제 COVID nineteen 관련해 이월 달부터 삼월 달 이제 하락할 때 보면 삼십사 퍼센트 빠질 때 보면 단 며칠 만에 그렇게 빠져버렸잖아요. 그만큼 이제 변동성이 심하다는 거. 또 오르는 것도 마찬가지. 바닥에서 삼월 이십삼일 날 저점 찍고 올라올 때도 상당히 변동성이 심하게 V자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던 사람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V자 반등을 이 나오면서 이제 올라간 이유가 뭐 연준이 빠르게 대응한 것도 있고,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 비중이 높아지다 보니까 변동, 변동성도 상당히 심해졌다는 거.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제 보고 있거든요.
일단 나스닥 백 지수 지금 이천십 년부터 쭉 보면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왔어요. 아까 이천구 년부터 보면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올라오는 게 줄자로 이렇게 그어보면 채널 하단 찍고 다시 이제 상승을 하는데 상당히 채널 상단 부분에 지금 와 있는 거예요. 뭐 개인적으로 더 뚫고 이렇게 지붕 뚫고 하이킥을 할 수 있겠지만 여기까지 이제 올라왔다 그러면 한번 조정을 이 정도 받고 이렇게 가야지 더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갈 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주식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시가총액 상위주들 이제 비중이 상당히 높고, 그리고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천 년 뭐 나스닥 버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 뭐 미국 주식시장 버블이라고 하는데 뭐 버블인지 아닌지는 다 깨져봐야지 알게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채널 상단에 있으면서 조정이 한번 나올 것 같다는 거. 그래가지고 이번 카페 이벤트 같은 경우에도 나스닥 백 지수 한번 한 달 동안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고 카페 이벤트에도 그렇게 넣어놨거든요. 일단 뭐 아까도 언급했지만 코비드 나인틴 관련해 가지고 타격이 적었다는 거, 그리고 실적이 지금 어느 정도는 뒷받침이 되는, 실적이 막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실적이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아마존이나 뭐 애플, 페이스북, 구글이. 그러다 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다섯 개 종목을 온, 오늘부터는 좀 관심권에 두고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잘 살펴보는 게 이제 미국 주식시장에 뭐 자신이 매도 결정을 하든지 뭐 매수 결정을 하든지 간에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얘네들이 움직임에 따라서 미국 주식시장이 더 갈 수도 있고 더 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 얘네들이 이제 실적을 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거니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큐 앤 에이 질문 받겠습니다.
오늘 했던 거에서 질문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갑자기 뜬금없이 개별 종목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제가 매매한 적은 있는데 티디오씨 같은 경우는 뭐 원격 진료가 아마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했겠는데, 이 개별 종목에 대해서 제가 트래킹을 안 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냥 뭐 보고만 있는 거죠. 어떤 종목인지는 알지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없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종목 아세요? 그러면 알 수가 없거든요. 일단 아까 이야기했던 그 뭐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 일단 조정을 한번 바꿔 가야 되지 않겠느냐. 근데 그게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주식 분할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아직 살아 있잖아요. 그거 이후에 아마 또 애플은 조정이 나올 것 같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사십오 일 동안 틱톡 인수 관련해 가지고 인수전에 도롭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인수한다 그러면 또 그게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고, 맞죠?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선방 중이고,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아마존 같은 경우도 일단 코비드 나인틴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페이스북도 이번에 틱톡 관련해 가지고 그거 나가면서 릴스 넣는다 그러니까 또 막 오르는 거 보면 일단은 약간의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호재거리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렇게 크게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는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 에너지 섹터는 왜 이렇게 많이 피해를 본 거예요? 국제유가죠. 국제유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 관련해서 사람들이 움직이질 않잖아요. 경제 봉쇄하고 이러니까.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 관련한 제조업이 돌아가질 않고, 고용보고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조업 같은 경우는 아직도 그렇게 이제 공격적으로 사람을 그 고용을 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제유가 오펙에서 이제 감산 안 했더라면 더 박살날 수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 섹터 같은 경우는 피해를 많이 본 거죠. 그렇죠. 일단 조정이 나올지 안 나올지 저도 몰라요. 그걸 누가 알아요? 우리한테는, 우리에게는 이제 수정구슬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채널 상단에 올라와 있고, 그리고 상당히 지금 가파르게 올라와 있고, 사상 최고치 뭐 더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뭐 내일 또 사상 최고치 기록했습니다. 또 삼 일 있다가 또 사상 최고치 기록했습니다. 계속 나올 수 있어요. 생각보다 더 많이 갈 수 있고, 또 하락할 때는 생각보다 더 떨어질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조정은 염두에 두더라도 굳이 뭐 저 같은 경우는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건 좀 그렇더라고요. 뭐 저도 이 다섯 개 종목을 다 가지고 있지만 더 산다? 지금은 그냥 관망 정도, 개인적으로는.
주택 모기지 관련해서 이것도 그 여기 없는데 제가 이건 트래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좀 드려보면, 일단 십 년물 국채하고 모기지 금리에 연동이 돼요. 그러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삼십 년인데 삼십 년이 많고, 보통 왜 십 년물 국채하고 잘 연동이 되느냐? 이유는 보통 십 년을 살고 사람들이 다시 refinancing, 재융자를 받거나 아니면 집을 팔고 다른 큰 집으로 이렇게 옮겨가고 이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 년을 기준으로 십 년물 국채금리하고 연동이 많이 돼요. 십 년물 국채가 지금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기 때문에 주택 모기지가 이자율이 상당히 낮죠. 그러니까 refinancing이 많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주택 착공 건수랑 주택 허가 건수, 요거 이제 자세히 보시면 아마 주택 모기지 관련주는 일단은 모-, 주택 모기지 관련주가 우호적인 게 뭐냐면 연방 실업수당을 육백 불을 주고 있으면서 렌트 회수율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택 모기지 관련주는 근데 삼월 달에 안 샀으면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주택 모기지 관련해 가지고 지금은 그렇게 저는 뭐 괜찮다라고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게 언, 언제 해결되느냐, 코비드 나인틴이. 그게 따라서 이제 주택 모기지 관련주는 움직이지 않을까. 알케이티 몰라요, 저는 뭔지. 리츠 중에서 통신 리츠, 물류 리츠 등 어떻게 좀 이것도 오늘 한 내용도 아닌데 제가 이야기를 드려 좀 트래킹을 해오기 때문에 이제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건데, 일단 파이브지 이제 화웨이하고 다투면서 미국 내에서는 뭐 계속 깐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이 될지, 그리고 통신회사들도 지금 파이브지 관련해 가지고 애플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애플이, 애플이 파이브지 폰 이번에 출시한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통신회사들도 가속화가 돼요. 파이브지 상용화를 위해서. 그렇게 될 경우는 이제 통신 리츠 같은 경우에 아마 우호적이겠죠. 그리고 물류 리츠 같은 경우는 아마존이 먹여 살리잖아요. 아마존 실적 좋고 지금 코비드 나인틴 관련해 가지고 온라인 배송을 많이 하고, 그럼 물류 리츠 같은 경우는 아마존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번에 반등 나오는 것도 상당히 잘 나왔었잖아요. 그런 거 봤을 때는 아마 통신 리츠, 물류 리츠는 뭐 향후 잘 봐야 될 게 애플의 파이브지 폰, 그리고 아마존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것도 아마존의 전자상거래 부분. 이번에 전자상거래들이 다 실적이 좋게 나왔잖아요.
공화당과 민주당 실업수당에 대해서 시장은 이미 어느 정도 선반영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일단 타결은 된다고 봤었죠. 타결은 된다고 봤었고, 그리고 행정명령으로 발령을 할 수 있다라고 거의 뭐 시장에서는 다 알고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언제 이게 타결이 될지, 미국 의회 같은 경우 상원 하원이 대립이 되더라도 항상 질질 끌고 뭐 티격태격해도 결국은 합의를 봐요. 합의를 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정도 다 반영이 돼 있는 주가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안 좋은 시나리오라면 뭐 어떤 걸 이야기하는 거죠? 뭐 주가 하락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일단 행정명령 관련해 가지고 아까 이야기 드렸던 거, 그게 만약 민주당이 또 소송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법원에서 만약 행정명령 집행 정지 뭐 가처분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되면 돈 또 못 나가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주식시장에 악재로 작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민주당이 소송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일단 행정명령으로 이미 발령이 됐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또 민주당이나 공화당이 또 티격태격 하겠죠. 그리고 또 상원, 하원은 벌써 휴회를 들어갔고, 이거 그 코비드 나인틴 관련해 가지고 이 차 구제법안 관련해 가지고 이거 합의 본다고 이제 뭐 사-, 하원 의장 낸시 펠로시하고 뭐 척 슈머하고 어떤 휴회를 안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민주당에서 어떤 식으로 소송을 걸지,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지에 따라서 월요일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질문을 하실 때 어느 정도 이렇게 뭐 금융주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냥 뭐 지금 피 흘리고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매수 관점으로 봐요. 에너지 업종이나 아니면 뭐 금융주도 마찬가지고, 모든 저는 주식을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대손 충당금 쌓은 거 저번 그 라이브 때도 이제 방송을 해드렸거든요. 그 대손 충당금이 이후에 만약 다시 다 쓰여지지 않고 이 경제가 좋아지면서 일단 기업들이 살아나고 그렇게 되면 이 대손 충당금이 다 영업이익으로 다시 돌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본다면 뭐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뭐 분할 매수 관점에서는 뭐 금융주들은 저는 뭐 지금 가격대는 괜찮다.
근데 저는 뭐 버핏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금융주들은 좀 피하는 타입. 어떻게 보면 주가 상승 여력들은 지역은행들도 상당히 잘 나올 거예요. 만약 살아남는다면. 지금 은행들이 대출을 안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실적은 삼 분기에도 나 사 분기도 제대로 안 나올 거라고. 지금 뭐 제이피모건이나 시티그룹 같은 경우 아니면 골드만삭스는 다 트레이딩으로 돈 벌잖아요. 대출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그리고 장기 금리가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에 따라서 금융주는 더 고난의 행군길을 갈 수가 있고, 장기 금리가 올라간다면 금융주들한테는 그리고 보험주들한테는 상당히 희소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하루하루 이렇게 변동되는 걸 잘 살펴봐야 될 거예요. 금융주하고 이제 관련 있는 게 뭐냐면 국채금리, 장기 국채금리, 그리고 이 대출이 얼만큼 되는지, 그리고 기업들이 얼만큼 덜 망하는지, 요거 이제 자세히 보면서 뭐 하루에 뭐 한 주씩 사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일단 에너지하고 금융주는 전 지금 상황에서 그나마 살만한 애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서둘리님 반갑습니다. 알케이티가 저는 뭔지를 몰라요. 몇 가지 잘 아까 그 이야기했던 거 잘 판단해 보시고 해야 되고, 쉽게 빠르게 회복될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십 년 국채금리가 영 점 오 정도는 영 점 오 뭐냐면 십 년간 그 국채 가지고 있어도 영 점 오니까 이자를 받는다 그러면 오 퍼센트밖에 못 받거든요. 그 꼭 보면 이렇게 자사주 매입한다 그러고 그 백팔십 불, 칠십 불일 때는 관심을 안 가지고 있다가 버크셔에서 뭐가 될까 모르죠. 뭐 어떻게 될지는. 지금 뭐 자사주 매입한다는 거 발표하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 한 이백 불 넘어갔지 싶은데 백칠십 불, 백팔십 불까지 떨어졌을 때는 또 관심 안 가지고 있다가 좋은 소식 나오면 개인 투자들이 항상 실수하는 게 좋은 소식이 나오면 매수하고 나쁜 소식이 나오면 또 팔아버려요. 그런 걸 반대로 하면 주식시장에서 돈 벌기 쉬워요. 쌀 때 사가지고 비싸게 파는 게 간단하잖아요. 쉽지는 않지만. 막 코비드 나인틴 관련 삼월달 그 박살 날 때, 그럴 때는 또 겁이 나가지고 못 들어가고, 지금 나스닥 사상 최고치 기록하니까 막 또 이제 들떠가지고 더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매수하고, 이런 것만 잘 조절하더라도 고점에서 안 물리고 저점에서 안 파는 그런 이제 매수하고 매도 패턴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일단 질문이 없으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는 필수 소배지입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